여러분 반갑습니다. 씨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귀농귀촌에서 시골 커뮤니티에 잘 적응하고 잘 어울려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물론 시골에 이사를 가서 사람들과 어울려 살지 않아도 됩니다. 혼자 조용히 자연을 즐기면서 살아도 전혀 문제가 없는 사람들도 많으니까요. 제가 사실 그런 스타일입니다. 혼자 있는 것을 워낙 좋아하고 다른 사람이 간섭하는 것도 별로 좋아하지 않는 그런 사람. 제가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하지만 시골에서 농사를 진다거나 비즈니스를 한다면 이웃들의 도움 없이 살아가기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많은 분들이 시골로 이사를 온 후에 사람들과의 갈등을 이기지 못해 다시 도시로 돌아가기도 합니다. 귀농귀촌에서 시골 커뮤니티에 잘 적응하고 잘 어울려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 경험을 바탕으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어쩌면 여러분에게 꿀팁이 될 수도 있으니 채널 고정하고 잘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귀농귀촌할 터를 잘 잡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마음에 드는 집이나 땅이 있다면 그 이웃들이 어떤 사람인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 집이 마음에 든다고 땅이 마음에 든다고 덜컥 계약하는 경우도 많은데요. 주변에 어떤 분들이 사는지 조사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토박이보다는 외지인이 많은 동네를 선택하길 조언드립니다. 물론 이 말이 조금 과격하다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토박이에 대한 부정적인 느낌을 주는 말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인정합니다. 하지만 생각을 해보세요. 이런 마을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마을 사람들이 모두 동네 토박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런 마을에 들어가서 살 수 있을까요? 물론 불가능하진 않습니다. 모두 자기가 하기에 달려 있으니까요. 그런데 말입니다. 처음부터 너무 어려운 길을 선택할 필요는 없습니다. 좀 더 쉬운 길이 있다면 그 길을 찾아가야죠. 이 마을은 제가 살고 있는 마을입니다. 죄송한 말씀이지만 저희 마을에는 토박이 분들이 한 분도 살고 있지 않습니다. 대부분 서울 수도권 출신인데요. 그러다 보니 텃세를 당할 일이 없습니다. 이왕이면 처음에는 외지인 비율이 높은 마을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을을 선택할 때 주변보다 사람들이 부유해 보이는 곳을 선택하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옛말에 그런 말이 있죠. 인심은 곳간에서 나온다. 이 말이 항상 맞는 말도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틀린 말도 아닌 것 같습니다. 여유 있는 분들은 인심이 후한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없이 살아도 주변에 늘 베푸시는 인심 좋은 분들이 계시죠.
또한 고약한 부자도 있습니다. 그래도 확률적으로는 곳간이 풍요로운 마을 인심이 더 좋을 가능성이 높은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싼 집, 너무 싼 땅을 고르는 것도 악수가 될 수 있습니다. 싼 집, 싼 땅을 싫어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지만 싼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저는 서울 토박이로 초등학교부터 대학원까지 서울에서 공부를 하고 직장 생활도 서울에서 하다가 평창으로 귀촌을 했습니다. 이제 시골살이 오 년 차인데요. 아직도 시골을 알아가고 이해하는 중입니다. 시골쥐가 도시를 이해하기 어려운 것처럼 서울 촌놈이 시골을 이해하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오 년 동안 평창에 살면서 알게 된 도시 사람과 시골 사람의 가장 큰 차이가 있다면 도시 사람은 개인 중심적이고 시골 사람은 공동체 중심적이라는 점입니다. 물론 시골 사람들도 각자 자신의 이익을 추구한다는 점에서는 개인 중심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공동체를 중요시하는 점은 요즘 도시 사람들에게서는 찾아볼 수 없는 특징입니다. 도시에서는 앞집에 사는 사람들 이름을 모르는 경우가 많죠. 인사는 하지만 어떤 사람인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시골에서는 사람들이 서로를 아주 잘 압니다. 오죽하면 옆집 숟가락 개수까지 안다고 말을 할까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사람도 많지 않고 많은 경우에 가족으로 엮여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 아이가 다니는 학교 친구들을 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같은 반 친구들 중에 사촌, 육촌 관계인 아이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또한 도시에서는 공적 서비스로 제공되는 일들이 시골에 없는 경우도 많습니다. 예를 들어 도시에서는 음식물 쓰레기통을 관리해주는 사람이 있죠. 아파트에서는 관리 직원들이 해주기도 하고요. 하지만 시골에는 특별히 관리를 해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이 스스로 이런 일을 해결해야 합니다. 또한 쓰레기를 수거하는 일을 하는 사람이 있긴 하지만 환경미화원은 없습니다. 그래서 여행객들이 무심코 버리고 가는 쓰레기는 마을 사람들이 치우는 것밖에 방법이 없습니다. 물론 시골 사람들도 이런 일을 서로 미루기도 합니다. 하지만 어디든지 솔선수범하는 사람들이 있죠. 이장이나 청년회장이 쓰레기 치우자고 한번 연락을 하면 사람들이 모입니다. 물론 내빼는 시골 사람들도 있습니다. 솔선수범하는 사람들은 바쁜 와중에도 나와서 쓰레기를 치우고 돌아갑니다. 도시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죠.
물론 모든 시골 사람들이 공동체 중심적이진 않지만 시골 사람들 생각 이면에는 공동체를 생각하는 마음이 깔려 있습니다. 귀농귀촌을 한다면 이 부분을 잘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라야죠. 시골에 가면 시골법을 따라야 합니다. 공동체가 요구하는 아주 사소한 의무도 다하지 않겠다는 자세라면 시골 사람들과 어울려 살 생각이 없다는 뜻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시골 공동체가 아주 사소한 의무를 요구하는데 이사 온 사람이 매몰차게 거절했다면 시골 사람들은 그 사람을 좋게 볼 수 없겠죠. 그래서 저는 귀농귀촌을 한다면 우선 인사를 잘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동네에서 사람을 만나면 무조건 반갑게 인사를 하는 겁니다. 저도 처음에 저희 동네에 이사를 왔을 때 인사만 잘하자 라는 마음으로 생활을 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을 마주쳤는데 인사를 하지 않으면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까요? 도시에서 이사를 와서 어색한가 보다. 차차 알아가겠지. 이렇게 이해해 줄까요? 아니면 인사도 안 하고 싸가지가 없다고 생각할까요? 물론 시골 분들도 사람마다 다르게 생각하시겠지요. 그래도 인사만큼 중요한 것이 없는 것 같습니다. 또 중요한 것이 겸손한 자세인 것 같습니다. 도시에서 아무리 잘났어도 시골에 오는 순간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농사도 모르고 동네도 모르고 사람도 모르고 새로운 곳에 왔으니 겸손한 자세를 갖는 것은 매우 자연스럽습니다. 하지만 이걸 잘 못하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아요. 시골에 오기 전에 도시에서 쌓았던 자신의 모습, 자신의 지위가 있고 시골에서도 그것이 동일하게 적용될 거라는 이상한 생각을 가진 분들이 있어요. 시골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을 좋아할까요? 겸손한 사람? 아니면 거만한 사람? 반대로 생각해 볼까요? 도시 사람들은 어떤 사람을 더 좋아할까요? 겸손한 사람 아니면 거만한 사람? 겸손한 자세는 배우려는 자세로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시골 사람들과 모임에서 대화를 하다 보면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지 이해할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화 속에 등장하는 단어도 무슨 단어인지 모르는 경우가 많고 동네 지명, 동네 사람들의 이름 등이 등장하면서 이야기가 지속되면 도대체 어디를 이야기하는 것인지 누구를 이야기하는 것인지 알아들을 수가 없습니다.
내용을 알아들었다고 해도 대화 속에 녹아있는 시골 사람들의 가치관을 도시에서 온 사람이 바로 이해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저는 지금도 마을 분들과 식사 자리에서 대화를 가만히 듣고 있으면 알아듣지 못하는 내용이 절반이 넘는 것 같습니다. 내용적인 면에서도 그렇고 가치관적 측면에서도 그렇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계속 배우려는 자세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무슨 말인지 모를 때는 물어보고 배우려는 자세를 보이면 가르쳐 주기 싫어하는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남을 가르치는 것을 참 좋아합니다. 나는 배우고 시골 사람들은 가르쳐주고 관계는 잘 형성됩니다. 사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제 일요일 아침 저희 마을에서는 농업용 비닐 수거장을 정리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제가 이해하기론 마을 청년회 주관으로 진행된 것 같았고 청년회 총무님께서 마을 분들에게 며칠 전부터 연락을 했습니다. 일요일 오전 아홉 시에 비닐 수거장을 정리하니 많이 참석해달라고요. 저도 시간에 맞춰 나갔습니다. 청년회, 부녀회, 노인회 할 것 없이 스무 명 정도 나와서 비닐 수거장을 정리했습니다. 이번에 비닐 수거장을 정리한 계기가 있습니다. 비닐 수거장에는 농업용 비닐만 버려야 하는데 누군가가 점적 호스를 엄청나게 버리고 갔습니다. 쓰레기와 재활용 쓰레기를 가져다 버린 사람들도 많았고요. 한 번에 정리를 하자는 취지였습니다. 여기에 점적 호스를 가져다 버린 사람은 분명 동네 농부겠지요. 쓰레기를 버린 사람들은 동네 사람인지 여행객인지 알 수 없고요. 아침에 청소를 하러 나온 분들은 농사를 짓는 분도 계시지만 식당을 운영하시는 분도 있고 공무원도 있습니다. 저 역시 농업과 특별한 관련이 없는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저질러 놓은 쓰레기를 마을 사람들이 나와서 함께 치웠습니다. 많은 분들이 함께 치우니 한 시간 반 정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었고 잘 정돈된 비닐수거장을 보니 마음이 좋아졌습니다. 다들 집에 가서 씻고 한 시간 후에 식당에 모여 밥을 먹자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아픈 아이를 케어해야 하기 때문에 식사에 참석하지 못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랬더니 다들 아이를 데리고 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아이가 셋이에요 이렇게 말씀드리니 다 데리고 오라고 말씀하셨어요. 물론 아이를 케어하느라 저는 식사 참석을 하지 못했지만 그렇게까지 이야기해 주시는 마을 분들의 말씀을 들으니 나도 이제 이 마을 사람이 다 됐다 이런 기분 좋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마을에서 먹고 마시는 일에는 빠져도 마을에서 힘을 합쳐야 하는 일에는 꼭 참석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모르겠지만 늘 함께 일하는 분들은 저를 이웃으로 여겨주시는 것 같습니다.
물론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매우 개인적이고 혼자 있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긴 합니다. 그런데 시골에 와서 인사를 잘하고 겸손한 태도로 배우려고 하고 부족하지만 솔선수범하려고 노력을 했더니 마을 분들과 별탈 없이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유튜브에 보면 시골에 대한 부정적인 영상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살아보면서 느낀 점은 시골이나 도시나 다 사람이 사는 곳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사람의 됨됨이는 모두 개인차가 있지 않겠습니까? 물론 시골에 고약한 분들 계시죠. 하지만 도시에도 나쁜 사람들 참 많습니다. 반대로 시골에 참 좋은 사람들도 많습니다. 도시도 그렇고요. 물론 시골에 와서 아무에게도 간섭받지 않을 터에 자리를 잡고 그 누구의 도움도 필요 없이 스스로 잘 살 수 있다면 그냥 자연을 즐기면서 홀로 여유를 즐기는 삶을 살아도 됩니다. 그것도 개인의 선택입니다. 그렇게 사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귀농귀촌을 통해서 시골에 살게 된다면 사람들과 적당히 어울리면서 사는 것도 시골 생활의 매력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전한 내용들이 여러분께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참고하시면 앞으로 귀농귀촌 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씨촌 채널 멤버십에 가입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